작년에 어느 학교 학생은 천 명이 있습니다. 올해 학생은 육 퍼센트 줄었고 작년에 비해서 여학생은 사 퍼센트 늘어서 전체적으로 다섯 명이 감소를 했더라. 그럼 작년에 있는 남자 인원수와 여자 인원수를 더하면 천 명이 된다는 뜻이고, 올해에 대한 숫자 변화를 생각하면 작년에 남자 인원수에 대해서 육 퍼센트 줄었다. 백분의 육만큼을 빼야 된다는 뜻이고, 여학생은 사 퍼센트가 늘었다. 작년에 여자 인원수에 대해서 백분의 사만큼을 생각해줘라 뜻이 된 거죠. 요걸 계산을 하면 변화된 인원수란 뜻이기 때문에 다섯 명이 감소를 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작년에 있던 남자와 작년에 있는 여자 인원수를 미지수로 잡아줘야 올해가 어떻게 될 건지를 우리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 남자를 X, 작년 여자를 Y라고 한다면 X 플러스 Y는 천 명이 될 것이고, 마이너스 백분의 육 엑스 더하기 백분의 사 와이를 하면 마이너스 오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사 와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오백이 된다는 뜻이겠고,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이백오십. 자, 요 식을 두 배를 해준다면 이천 <clears throat> 빼주자. 마이너스 오 엑스라는 것이 마이너스 이천이백오십. 그럼 X란 사백오십 명이다, 이렇게 볼 수 있다는 뜻이겠네요. 그럼 작년에 남자는 사백오십 명, 작년에 여자는 오백오십 명이 된다는 뜻이고, 오백오십 명 기준에서 올해 여학수는 그 오백오십 명에 대한 사 퍼센트만큼을 증가시켜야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오백오십 명에 대한 사 퍼센트, 이만 약분하면 오십분의 이, 오십과 오백오십을 약분하면 십일, 스물두 명이 더 늘었다라는 뜻이 되죠. 따라서 오백칠십이 명이 되겠네요.